네, 제일 부는 물의 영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물을 잘 이해하는 것이 곧 그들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이해하는 중요한 방식이었던 것이죠. 이 바다 공간을 지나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수단은 결국 배였을 겁니다. 그 배가 바로 우리 옆에 놓여 있죠. 바로 카누입니다. 어, 이 카누는 지금 어, 보시기에는 조금 작아 보인다 싶으실 텐데요. 현재 지금 전시되고 있는 카누는 근해, 가까운 바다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카누이고, 어, 실제 거대한 항해를 할 수 있는 오랜 기간, 장기간 갈 수 있는 카누에는 많게는 백에서 이백여 명까지도 탑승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배에 사람들이 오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거대한 배 두 대를 연결해서 쌍동선으로 하여 출발하기도 했었고, 그 안에는 단순히 사람만이 아니라 동물들, 식물들, 그리고 씨앗, 여러 가지 그들의 미래, 여러 자원들을 함께 싣고 미래를 향해서 출발했던 것이죠.